우리가 음, 마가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수님을 향하여서 제자들 향하여서 지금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 책망합니까? 왜 당신들이 손 씻지 않고 음식을 먹습니까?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제 말씀해 보게 되면 예수님은 그들의 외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외식. 사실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 이 말씀을 어, 보게 되면 어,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굉장히 심각하게 그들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아니, 이 외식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이렇게 심각하게 예수님께서 이들을 책망하시는가? 우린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이 외식에 대한 말씀을 보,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냐면, 야, 형식적으로, 형식적인 그러한 신앙생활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형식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신다. 물론 우리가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겨야 됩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의 그러한 형식도 그러나 필요하긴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그 오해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형식적인 신앙생활은 나쁜 거야. 오히려 이러한 방향으로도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형식적으로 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느니 차라리 우리는 무엇으로 많이 생-, 그 이걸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도 하냐면 형식적이지 않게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하려면 형식적으로 생활할, 신앙생활하는 것을 아예 하지 않는 게 좋아. 뭐 예배 드리지 않는 거, 뭐 형식적으로 이렇게 예배 드리니 뭐하러 예배를 드려? 뭐 하느니 왜 이렇게 형식이 나쁜 것입니까? 아닙니다. 형식 반드시 필요합니다. 형식이라는 것 자체가 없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자체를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또 착각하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저는 뭐 술이나 담배나 이러한 것들도 이 말씀을 가지고 충분히 적용, 형식적으로 왜 그리스도인들은 왜 술 먹고 담배 피는 거, 뭐 성경에 술 먹지 말라는 거 나왔어? 담배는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슬람은 어떠합니까? 그 사람들은 담배 엄청나게 펴요. 왜요? 담배 피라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면 마약은 어떡할까요? 뭐 히로뽕, 뭐 대마, 뭐 엑스터시, 요즘에 여러 가지 그런 마약들이 많이, 코카인, 많은 마약들이, 새로운 그러한 환각제들, 마약들, 프로포폴, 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온갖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았으니까 꼭 형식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런 건 해도 괜찮습니까? 내가 잘 진심으로만 신앙생활을 하는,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까? 저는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 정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예수님께서 왜 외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책망하시느냐, 손 씻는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냐, 형식이 필요 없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외식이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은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마가복음, 우리가 사복음서는 복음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게 기쁜 소식입니다. 단순히 무엇을 해야, 하라, 하지 말라, 형식적으로 신앙생활 하지 말라, 이것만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만약 그것만을 말한다면 그게 복음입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이 외식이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지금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왜 예수님이 왜 외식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말씀하셔야만 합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생각하고 있는 아주 근본적인 그들의 잘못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들이 무엇을 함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게 이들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생각입니다. 내가 이것을 깨끗하게 해야지 내가 깨끗해져. 이게 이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죠. 오늘 한번 말씀 시작을 하며 말씀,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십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예수님이 무리들을 다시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제가 다시 한번 외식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과 같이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불러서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고 말씀하세요. 외식에 대해서 왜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지, 잘못 이 말씀만 듣고선 가게 되면 야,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 나쁘다 하고서 그냥 돌아가 버리게 되면 그 다음부터 어떡합니까? 형식적인 것은 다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날 한국 교회 뭐 많은 그 반율법주의적인 주의적인 그러한 도덕률 폐기, 폐기율의 그러한 그 신앙생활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 가지고 많이 넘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건 나쁘지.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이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너희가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십오 절부터 그 뒤에 말씀해 보게 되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무엇이 반복적으로, 어떤 단어가 반복적으로 나올까요? 더럽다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더럽다. 한번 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우리 뒤에 말씀에도 십팔 절 말씀에도 보면 더럽게 하지, 더럽게 하지 아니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십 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 이십삼 절 말씀에도 보게 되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왜 예수님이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본질적으로 무엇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들이 지금 질문하였던 것도 그렇습니다. 이 외식에 대한 말씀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 부정하게 하느냐라는 것을 앞에서 이게 질문입니다. 이 말씀에 그들은 그 돌아와서 손을 씻지 않고, 않고 밥을 먹게 되면 부정하게 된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정말로 부정하게 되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손을 씻지 않아서 사람이 부정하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무엇이 도대체 더럽게 하느냐라는 게 예수님이 지금 여기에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말씀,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형식적인 것, 형식적이지 않은 것. 우리는 제가 로마서 말씀 전에 나눌 때에도 율법주의, 반율법주의 왜 싸웁니까? 복음을 몰라서입니다. 다 문제는 복음을 몰라서예요. 복음을 몰라서예요. 율법주의적으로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율법주의적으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율법주의적으로 살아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복음으로부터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으로 우리가 깨끗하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 행함으로 말하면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깨끗해진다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다 이 앞에 말만 듣고 나서 돌아가게 되면 반율법주의적으로, 그래 율법이 뭐가 필요 있어? 내 마음에 그 진심으로 하는 게 중요한 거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는 겁니까? 아닙니다. 진심은 진심으로 정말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떠날 수 없어요. 다 변명거리입니다. 다 내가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유는 다 동일해요. 그 반율법주의도 무엇으로부터 떠난 겁니까? 하나님의 복음으로부터 떠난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부터 떠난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계속 이 말씀을 통해서 질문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무엇이 너희를 부정하게 하며 무엇이 너희를 더럽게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질문하시죠. 오늘 십오 절 말씀 한번 보시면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 더럽게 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의학적인 것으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물론 우리가 깨끗하게 먹어야죠. 잘 씻어서 먹고 잘 손을 씻고 해야 됩니다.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위하여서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본질적으로 우리의 영혼을 더럽게 하거나 우리를 죄에 빠지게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다 우리가 술이라던가 담배라던가 마약이라던가 중독성이 있는 그러한 것들, 술 같은 것들 먹게 되면 담배 같은 것들 우리가 피게 되면 이게 항상 무엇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까? 죄의 자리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술 마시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지 않아도 되는 생각들, 뭐, 그, 우리가 뭐 세상 사람들도 요즘 그렇습니다. 뭐 술 마시고 나서 그 다른 죄를 범한 것들이 있게 되면 뭐 국회의원도 나오지 못하게 하고 운동선수들도 그거 가지고 굉장히 말을 합니다.
술 자체가 뭐 어떻게 나쁘게 한다라는 그러한 것보다는 그것 때문에 무엇이 발생하는 겁니까? 죄를 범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담배도 그렇습니다. 마약, 마약은 더 그렇죠. 요즘 미국에 가서 보게 되면 필라델피아 그 거리, 그 켄싱턴 거리 그 옆으로 가게 되면 얼마나 그 옆, 그 주변에 유명한 교회들, 영혼들을 변화시켰던 그러한 교회들, 아주 역사적으로 유서 깊은 그러한 교회들, 그러한 교회들이 그 주변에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그 복음이 전하였던 그 거리, 그 거룩했던 거리가 왜 그렇게 무너졌습니까? 마약이 그렇게 된 것 아닙니까? 영혼을 완전히 망가뜨려 버렸죠. 우리가 죄로 가까이 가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아, 분명히 그것 자체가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은 아니지만 죄를 짓게 하고 중독성이 있는 것이 있다고 하게 되면 그리스도인이 그것을 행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이 말씀을 피상적으로 적용하면 안 돼요. 이 말씀을. 제가 이것을 말씀드리는 게 피상적으로 이것을 말씀을 적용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밖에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무엇이 더럽게 하는 것인가? 무엇이 더럽게 하는 것인가? 오늘 십육 절 말씀에서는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우리 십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실제로 우리가 더럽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도 여러 가지 사람에게서 나오는 배설물들, 그것도 우리가 보게 되면 더럽습니다. 근데 그것 자체가 더럽느냐? 우리 그거를 비료로도 얼마나 사용합니까? 그렇죠. 퇴비로다. 우리가 그걸 가지고 먹고 마십니다. 이것도 피상적으로 우리가 적용하면 안 됩니다. 정말로 우리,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게 예수님이 이것을 통하여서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더럽게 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떠, 떠나가게 하느냐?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러한 것으로부터 떠나가게 하는 것인가라는 것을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깨달았을까요? 깨닫지 않습니다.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재미, 그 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재미있는 말씀이 나와요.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십니다. 아까 예수님께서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셨는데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앞에서 말씀하셨던 것과 사실은 아주 많이 다른 것은 아닙니다. 근데 다시 한번 예수님이 강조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깨달았을까요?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이 거기서 무리를 떠나서 돌아오십니다. 사람들도 떠난 것이죠. 그러면 이것에 대해서 대부분 사람들이 많이 알지 못하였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음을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제자들도 그 비유를 묻습니다. 제자들이 그 의미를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거기에 있었던 무리들도 그 의미에 대해서 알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생각하고서 돌아갔을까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아, 우리가 말한 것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니까 뭐 정말 기분 나빠서 정말 꼬장 부리고선 저렇게 하고선 큰 소리 치고선 가는 건가 보구나 하고선 이해 그 생각하고 갔을 것이고요. 무리들은 뭐라고 생각하고선 갔을까요? 아, 알 것 같고 모를 것 같고 서로 가면서 그랬, 그랬을 것입니다. 너 그 의미가 뭔지 알아? 아, 그거 그런 의미 아니야. 아, 그거 내 생각엔 이런 것 같은데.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오후 예배 때 그 같이 성경 나눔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그냥, 그냥 그들이 대충 알고서 가는 겁니다. 대충 알고 가면 무엇이 되는 겁니까? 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본질에 대해서 잘 깨닫지 못하고 가는 것이죠. 그냥 대충 알고 가는 것이에요. 그 의미가 무엇이냐? 근데 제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그 본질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옆에 있는 사람들이죠. 모르면 질문해야 됩니다. 알려고 해야 됩니다. 왜 알려고 합니까? 성령께서 그 마음속에 그 열망함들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게 제자와 무리들의 차이점이죠. 예수님 믿으십시오. 차라리 왜 예수 믿어야 돼요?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가능성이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왜요? 질문하는 것 아니니? 왜 그래야 되는가? 왜 그래야 되는가? 이 제자들이 그렇습니다. 예수님, 도대체 그 의미가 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지 않아요. 묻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그냥 앞에만 보고선 가게 되면 딱 반율법주의자 되기 딱 십상입니다. 그 정도만 알고선 가게 되면 그렇죠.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이제 그 다음에 말씀해 주시죠. 우리 십팔 절 뒤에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십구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이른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니라. 아멘. 음식 자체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시죠. 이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에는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형식적으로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깨끗한 음식을 먹음으로 목욕을 함으로 그들이 깨끗하게 된다라고 하는데 그것 자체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중요한 것을 말씀하세요. 무엇입니까? 마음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마음. 무엇이 도대체 너희의 마음을 더럽게 하느냐라고 예수님이 질문하신 것입니다. 음식이 그 마음을 더럽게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그러나 우리가 먹어서 마음이 더럽게 되어지고 죄악에 빠진다는 걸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그렇죠. 우리 이 말씀을 보면서 잘 적용해야 됩니다. 우리 그 뒤에서 또 뭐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이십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죄인이에요. 칼빈은 또한 우리 인간이 마음이 죄악의 공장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죄악의 공장입니다. 날마다 죄악을 생성해, 생성해내죠. 아이들만 해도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고 티 없이 맑고 깨끗한 것 같은 그 아이라 할지라도 뭐 아이들끼리 어린이집에서 조그만 아이들끼리 막 노는 거 보게 되면 아니 이 아이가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정말로 부모는 옥이야 금이야 하면서 나쁜 것 보이지 않고 좋은 것만 하고 좋은 것만 먹이며 하는데 어느 순간 보면 그 아이가 변해져 있죠. 이기적이고 죄악을 범하고 정말로 너무나도 좋은 환경 가운데에서 자라게 합니다. 우리 인간의 그 교육의 허상이 무엇이냐 하면 교육이 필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교육의 허상 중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아, 왜 이렇게 이 세상이 죄악으로 가고 왜 이렇게 그 죄악이 관영하여지는가? 교육을 시키지 않아서 그렇다. 좋은 교육을 시키게 되면 그 아이들이 자라서 세상이 좋은 세상이 되어질 것이다. 교육에 대하여서 잘 시키고 좋은 훈련을 시키고 좋은 것을 먹이고 한다고 해서 부모님들 어떻습니까? 요즘에 학군 얼마나 따라갑니까? 얼마나 좋은 학원 선생님들 가르, 가르치려고 합니까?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좋은 학원에서, 좋은 교육학원에서 최고의 그거를 따랐음에도 불구하고 더 간악한 죄인이 되어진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은 정말 큰, 인류의 큰 해악을 범한 사람은 교육을 받지 못한 사람이 아닙니다.
교육을 많이 받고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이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교육 자체가 인간을 변화시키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형식적인 그러한 교육 자체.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마음은 죄악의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 이래로 원죄에 빠진 인간은 가만히 내버려둬도 그냥 그 마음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로 다 갈까요? 죄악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굉장히 본질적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의 마음이 어떠느냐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가만히 내버려 두게 되면 좋은 음식을 먹고 뭐 좋은 뭐 하게 되면 좋은 것이 나올 거예요? 아닙니다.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오늘 인간의 본질에 대해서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삼 절, 우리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악한 생각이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에게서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악한 생각입니다. 스스로 그 죄악을 만들어냅니다. 악한 생각들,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다 이것은 십계명에 나와 있는 그러한 죄들이죠. 그리고 뒤에 나와 있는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은 마음의 탐심으로부터 나오는 그러한 죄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죄들이죠. 십계명에 나와 있는 그 죄들입니다. 이게 어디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무엇이 사람을 더럽게 합니까? 밖에서 나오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함, 들어오는 것이 더럽게 합니까? 우리의 인간이 이렇다라는 겁니다. 너희가 어떤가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라라고 말씀하세요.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있죠. 그럼 도대체 인간은 어떻게 깨끗하게 되어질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이 이 말씀을 보면서 나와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깨끗하게 거룩하게 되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의롭게 되어질 수 있습니까? 율법을 형식적으로 지킨다고 해서 깨끗하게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내가 진심으로 뭔가 하겠다라고 해서 하지 않아서 뭐 깨끗하게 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거룩하게 되어질 수 있고 어떻게, 어떻게 의롭게 되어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로 나오십시오. 무리들, 바리새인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으로부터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만 우리가 의롭게 되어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성경은 결코 우리에게 너희가 무엇을 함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라고 우리에게 약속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무엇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형식적으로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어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마음으로 진심으로 내가 무엇을 한다라고 해서 의롭게 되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왜요? 인간은 죄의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공장장입니다. 죄악의 공장장. 스스로가 다 매일마다 죄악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의롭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먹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사랑함으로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주님 따라가는 것입니다. 제자들, 주님 옆에서 꼭 붙어있죠. 주님 왜 그런데요? 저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 어떡해요? 주님 저를 붙잡아 주세요. 제자들은 심령이 가난한 자들입니다. 애통하는 자들입니다. 온유한 자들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샘이 솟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긍휼히 여기게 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마음이 청결하게 우리의 마음을 다듬어 가십니다. 성화, 성화되게 하시죠. 다 누구 안에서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그 어떤 것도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제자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와 꼭 붙어서, 꼭 붙어서 오늘도 살아가십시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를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자들인가를 보게 하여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의 죄악을 보게 하여 주셨사오니 어쩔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십자가 굳게 붙들고 오늘도 주님 옆에서 주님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죄악된 사람인 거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연, 제가 연약한 자인 걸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저에게는 용기가 없습니다. 이러한 죄악된 가운데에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희가 세상에서 이러한 그 악한 세상 속에서 또한 당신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를 타협하며 죄악 가운데 끊임없이 원망하며 불평, 불평하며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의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것을 우리가 제어할 수 없습니다. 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주인이 되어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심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죄악과 싸우며 또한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사오니 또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말씀을 오늘도 굳게 붙들고 사는 귀한 성도들 안에 주님의 귀한 성령의 붙들어 주심이 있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하오니 주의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